지민아, 불평 같은 거 안 했어?
렘몬 형이 많이 했어. 렘몬 형, 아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다고. 난 맨날 나 통관만 하고 하기 싫어! 라고 했어. 가위바위보 하자, 인간적으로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 하자.
지민 씨, 조용히 하세요.
아, 가위바위보 하자.
뭐야? 하지마. 뭘 아야, 됐어.
아니, 방탄소년단만 적어.
됐어. 지민이라고 좀.
아, 안 적을게. 나 지민 안 적을게. 김태형 적을게.
안 해.
야, 빨리 먹어봐봐.
어?
너무 궁금하다.
먹어보라고?
내거, 야, 내 거 왜 이렇게.
자, 널 위해서 만들었어.
너 커피 안 먹지?
지민 씨! 지민 씨! 한번 말씀 좀 해주십시오.
태형 씨!
네.
제가 이길까요? 질까요?
저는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
화이팅!
정국 씨, 넌 질 거야.
나 이상한 데 보고 있어. 이게 메인이야? 나 왜 이러냐?
자. 아, 눈물 난다.
아니야, 우리 열심히 잘했어. 일단 아직 먹지 말고 기다려봐. 처음 먹고 싶어.
저기 더 먹고 싶어.
어?
밥 필요하지 않아? 밥.
옆에 나 끝나면 앉아있거든. 너 춤추는 것 때문에 앉아있어.
나는 너 춤출 때 이렇게 봐. 근데 안 보여.
아, 그래?
계속 보고 있었는데.
보지 마. 저거 만들어지는 거 신기해?
어?
저거 만들어지는 거 신기해? 지금 내가 지금 너 셔츠 열려있잖아. 남자 성숙미를 제가 찍고 있어, 너. 너 정수리 말고.
어?
너 정수리 말고. 사실 다른 것보다 네 코를 찍고 싶었어. 넌 코가 크니까 코돼지. <laughs>
과연 내가
어.
저 사람이 저렇게 멋있게 부르고 있는데 내가
아니야, 그런 거 신경 쓰지 마. 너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이 시간이 지나면 누가 널 직접 보겠냐? 야, 하고 싶다며. 그러니까 하는 거지 뭐.